안녕하세요 여러분, 찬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나만의 실험실이라는 특별한 게임 같은 걸 해볼 거예요. 이게요, 게임이라기보다는요, 뭐 실험하는 거예요. 음, 먼저 흙! 얘는 흙이고 얘는 물입니다. 얘는 불, 에어, 공기입니다. 흙이랑 물이 섞으면 진흙, 진흙이랑 불이 섞으면 벽돌, 벽돌이랑 공기 아무것도 안 섞이죠? 그러면 그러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벽돌을 딱 두 번 누르면 두 개가 생깁니다. 그리고 합칩니다. 그럼 벽 두 번, 집 두 번, 마을 두 번, 도시 두 번, 나라, 아니 국가 두 번, 대륙, 지구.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안 생깁니다. 요번에는 제가 아무거나 섞어서 만들어 볼게요. 물이랑 공기 안 되네요. 물이랑 물, 강, 강, 바다, 태양, 태양이, 아니, 태양이 마지막이고요. 불이, 흙이랑 불 안 되고요. 공기랑 흙, 먼지, 아, 님시. 물이랑 먼지 안 되고요. 화약, 오, 화약이랑 공기 안 되고요. 화약이랑 불, 폭발, 펑. 폭발이랑 물 안 됩니다. 안 되고요. 폭발 더하기 폭발 안 되고요. 물도 안 되고요. 흙도 안 됩니다. 이제 폭발해서 이렇게 마지막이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빨강색이 제가 한 겁니다. 음. 음. 요번엔 제가 사람을 만들어 볼게요. 가족, 요거, 요거. 음. 어떻게 해서 막 만들어지던데. 흙, 불, 공기. 뭐, 아니, 먼지 했고. 공기랑, 아니, 물이랑 불, 수증기. 수증기랑 구름. 그러면 비. 홍수. 안 돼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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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빠밤, 빰, 빰, 빰. 안 되고. 빠밤, 빠밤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쓸데없이요.
음, 어디 보자. 음, 안 되고. 땅이랑 비. 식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땅, 땅은 어떻게 하는지. 흙, 흙, 오케이. 비, 비는 냄. 음, 흙, 흙, 땅, 평원. 안 되고. 평원도 버려. 땅, 버려 이거. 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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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식물. 식물이랑 물, 나무. 태워버려. 오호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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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안 돼. 아이씨. 오, 안 돼. 오, 응, 오, 안 돼. 오, 오, 식물. 땅, 야, 아, 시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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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물, 물 줘. 나무. 아니, 버려. 안 돼. 안 돼. 오, 묶어. 안 돼. 묶어. 안 돼. 오, 오, 꼬무. 꼬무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흙을 하고, 공기 더하기 이거 한 다음에 식물 만들고, 식물에다가 물을 섞어버리면 안 되고, 축구에 음, 세 개가 이렇게 나오고 신기하게도 불 이렇게 한 다음에 아무런 일도 안 생기고, 여기 고무 만들었고, 음. I wonder why.
음, 한번 이번에는 황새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모래부터 필요할 것 같은데. 아니, 진흙 아니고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됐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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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마 태공. 오! 옵시디언. 오! 어? 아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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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빠, 빠라빠빠빠. 푸쉬. 옵시디언 마그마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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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안 되고. 아. 아하, 참, 진짜. 만들었고요. 공, 먼주의. 먼주에서 물. 안 되고. 불. 어, 아, 막, 화약했고. 어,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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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밥, 빠, 빠라밥, 빠밥, 빠밤, 빰, 빠밤, 빰, 푸슈, 태양. 빠, 빠밥, 빠, 빠밥, 빠, 빠밥, 빠, 빠밥, 빠. 태양. 태양 만들었고요. 빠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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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빠. 오, 에너지. 화력 발전. 어. 빠빠빠. 푸슈. 빠, 빠밥, 빠, 빠밥, 빠빠빠. 안 되고. 에너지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먼주의. 먼주의. 나만의 실험실 이거 재밌습니다. 수증기, 물, 진흙, 진흙 더하기 진흙, 갯벌 아니구나. 쓸데없어. 냄새.
음, 버려. 음, 예. 압력. 압력 더하기 압력은 안 되고요. 강. 아, 이거 했지. 일단 놔두고. 오, 화염. 화염 더하기 화염은 아무것도 안 생깁니다. 음, 아니, 했지. 화염을 만들어보자. 아무것도 안 나네? 에너지. 아니야. 몰라. 그냥 이렇게 하고. 아우, 이걸 진짜. 구름. 음, 불. 화약. 아, 이거 만들었지. 화약에서 물 안 되고, 화약. 폭발. 화약을 어떻게 만들었더라. 에너지하고. 아니, 에너지 말고. 에너지 말고. 얘를, 아니, 다 버려. 깔끔해야 돼. 이따가 다시 하면 돼. 다시. 불. 안 돼. 벙 안 되고. 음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어. 안 돼, 안 돼. 버려. 아니야, 아니야. 사람, 사람 꺼내고요. 생명을 꺼냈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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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방관 만들었고요. 음, 사랑, 사랑빼, 사랑빼, 사랑 냄새.